지난 일월 이십일일 중국 국무원이 정저우 홍수에 관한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이는 매우 드문 일입니다. 중국에서 중대재해는 사후 조사에서 인적 오류로 인정되는 경우가 거의 없으며 처벌은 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이천삼 년 사스는 돌발재해 사건 중 대규모로 관료들이 실직 처분된 첫 번째 사례입니다. 당시 정원캉 위생부장이 전 세계에 중국에서 일하고 생활하며 여행하는 게 안전하다고 말했다가
因 此，到中国来工作、旅游、开会等等也是安全的。
중공이 전 세계에 망신을 당하는 바람에 해임됐고 멍쉐룽 베이징 시장이 사직했지만 여태까지 재해로 처벌받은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팔 년 쓰촨 원촨 지진은 자연재해지만 두 가지 면에서 인재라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초중학교의 부실공사로 많은 학생들이 희생됐으며 둘째, 수많은 재난구호기금이 관리들의 주머니로 들어갔습니다. 대중은 크게 분노했지만 당국은 관련 책임자를 처벌하지 않았고 오히려 진실을 규명하려는 부모와 성원하는 시민들을 계속 탄압했습니다. 또한 최근 코로나로 장차오량 후베이성 서기와 마거창 우한시 서기가 사임했지만 그들의 사임 이유를 설명하는 조사 보고는 없었습니다. 사실상 코로나 초기 우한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국가 기밀이 되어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천삼 년 사스가 유행하자 멍쉐룽은 자진 사임했습니다. 공청단파인 멍쉐룽은 후진타오의 측근이었지만 후진타오는 줄곧 장쩌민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한 약한 지도자여서 자신의 심복을 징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이 지난 사스 처리와 유사한 점은 결국 문책당한 쉬리이 정저우시 서기가 시진핑의 즈강신군 출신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다른 점은 시진핑은 강력한 지도자이기 때문에 충분한 증거와 이유가 없다면 다른 사람들이 쉬리이 같은 인물을 쓰러뜨릴 수 없다는 겁니다. 이번 지방 관료의 태만과 은폐는 국무원을 겨냥한 것이며 엄밀히 말해 국무원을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정치에는 특색이 있습니다. 총서기가 기본적으로 정치와 방향을 관장하고 국무원 총리가 경제와 생산을 관장하는 거죠. 마오쩌둥 시대부터 당 중앙은 혁명을 추진하고 국무원은 생산을 촉진했으며 이는 지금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명칭은 일부 다르지만 본질적으로 변한 건 없습니다. 이번 국무원 조사 보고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일. 정저우 관료들은 시진핑의 거듭된 지시와 담화를 어겼다. 이. 모든 고발 내용은 매우 상세한 증거가 뒷받침되었다. 삼. 시, 구, 현 당정기구에서 특정 관료, 특정 관련 프로젝트의 시공부서 및 책임자에 이르기까지 어떤 일이 어떤 법률과 규정을 위반했는지가 나열돼 있다. 이는 중공이 중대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한 번도 없었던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가장 적합한 설명은 국무원이 보고서를 정치국 상무위원회에 제출해 논의할 때 흠잡을 데가 없어야 하며 정저우 관료 처벌을 지지하는 상무위원회는 이치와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한번 설명해보죠. 이 보고서가 발표되기 전에 반드시 상무위원회의 논의를 거쳐 시진핑이 승인해야 합니다. 중공 고위층의 운영 방식은 강력한 지도자의 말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중공 내부의 규칙에 부합해야 합니다. 마오쩌둥은 매우 강력했지만 대약진 운동 실패 후 류사오치에 의해 몇 년간 실권했습니다. 반면 장쩌민이 파룬궁 탄압을 시작할 때 상무위원회에서 대다수의 지지를 받지 못했지만 그는 파룬궁이 당과 대중을 놓고 경쟁한다며 반대 의견을 부결했습니다. 그의 이유가 중공의 규칙에 부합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조사 보고서에는 주목할 만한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망자 수 은폐 축소입니다. 중국에서 중대 사고의 사망자 수를 은폐 조작하는 건 일상적인 일입니다. 실제로 이번 정저우 홍수뿐만 아니라 중공의 모든 통계 수치는 가짜입니다. 인구, 출생률, 지디피, 심지어 이번 코로나 사망자 수도 모두 그렇습니다. 과거에 이런 말이 있었죠. 관료가 통계 수치를 만들고 통계 수치가 관료를 승진시킨다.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중국에서 중대재해는 보통 천재와 인재의 두 가지 요인으로 발생합니다. 인재 요인은 자연재해를 유발하거나 처리 과정 중 이 차 재해를 일으키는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방금 말한 정보 차단과 사망자 수 은폐, 조작은 정책성 이 차 재해입니다. 이는 중공은 정치적 성과가 필요하고 최고위층을 포함한 각급 관료들도 정치적 성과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즉, 중공체제는 관료들이 중앙정책과 상급기관에 필요한 수치를 조작하도록 격려하며 은폐 조작은 공산당의 수요와 관료체제 전체의 이익에 부합합니다. 그래서 정책 방면에서 은폐 조작을 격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인재 요인은 자연재해를 유발하는 행위입니다. 이번 보고서에는 도시건설의 겉모양만 중시할 뿐 내실을 경시하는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는 정저우만의 현상이 아니라 베이징을 포함한 전국 거의 모든 도시에 나타난 문제입니다. 도시 배수 시스템은 많은 자금과 복잡한 공정이 필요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아 관료들의 정치적 성과에 들지 않습니다. 반면 도시 외관 건설은 정치적 성과로 인정받아 승진에 떠날 수 있으니 수습 곤란한 문제는 후임자에게 떠넘깁니다. 만약 자연재해를 만든다면 후임자가 책임을 떠맡게 되죠. 이는 이른바 사회주의 특유의 큰 일을 하여 공을 세우기 좋아하는 발전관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대약진 운동도 동일한 사고방식으로 표현만 달랐을 뿐입니다. 또한 보고서에는 각급 관료들이 재난 상황을 맞아 비상관리 시스템에 따라 행동하지 않았는지 언급했습니다.
보고서에 의하면 현장을 지휘하는 리더가 없었고 제도나 계획에도 리더들의 명확한 업무 분장이 없었다. 현장에 있는 것만으로 직무를 다했으니 책임이 없다고 인식했다. 문제가 발생하면 현장에 달려가 혼란을 야기했다. 여기에서 비판하는 건 바로 중대재해 시마다 언론이 치켜세우는 리더들의 행동입니다. 즉 사후에 대대적으로 찬양하는 거죠. 그들은 왜 현장에 달려가 혼란을 야기할까요? 그건 실질적 의미가 없는 행위가 종종 선전에 좋은 재료가 되기 때문입니다. 군대가 빗자루와 삽을 들고 재난구호에 나서고 코로나로 봉쇄된 도시에서 자원봉사자들이 인간띠를 만들어 물자를 나르는 것과 같습니다. 사실 손수레 한 대만 있으면 모두 끝낼 수 있는 일이죠. 모두 이런 사고방식입니다. 이런 행동은 재난구호에 아무 의미가 없지만 재난 상황을 정치적 성과로 바꾸는 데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중공이 각종 유형의 거칠애식 성과로 통치의 정당성을 입증할 수요가 있는 한, 국민에게 감독 권한이 없는 한 중대재해 시 허위 보고, 은폐, 축소 위조 및 데이터 변조를 피할 수 없습니다. 정저우는 처음이 아니지만 마지막도 아닐 겁니다.